안녕하세요. 집을보다 황덕봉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충북 음성 내 기업복합도시에 위치한 일군 브랜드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입니다. 지하 이 층에서 최고층 삼십오 층, 여덟 개 동 총 팔백칠십오 세대이며 해당 현장은 양옆으로 음성 푸르지오 더 퍼스트와 푸르지오 삼 차 단지까지 브랜드타운이 만들어질 부지입니다. 이 부지에서 푸르지오 센터피크가 최고 높이 삼십오 층으로 음성과 제천에서 가장 높은 층수의 아파트로 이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예정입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총 이천오백육십칠 세대 푸르지오 브랜드타운이 조성되면 일군 브랜드 푸르지오의 자부심이 높아질 것 같습니다. 또한 기업 복합도시 내에서도 가장 중심지 입지로 추후 집값 상승에 더욱 유리해 보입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 이억 구천이백만 원부터 백십 타입은 삼억 팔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같은 기업 복합도시, 혁신도시, 과학산업단지 등 오억에서 육억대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분양가는 감히 합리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분양가가 이렇게 합리적으로 책정된 이유는 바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됐기 때문이에요. 분양가 상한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건설사의 마진을 최소화하여 감독기관에서 정한 분양가를 넘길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입주하시는 분들은 가장 합리적인 분양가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손해볼 일이 없다는 겁니다. 또 요즘에 자재값이 상상을 못할 정도로 급상승하고 있는데요. 이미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도 부담을 덜 수가 있습니다. 금리 또한 하루가 지날수록 고공행진 중인데요. 중도금 육십 퍼센트 무이자 혜택이 있는 만큼 초기 비용도 부담이 없는 장점이 참 많은 아파트입니다. 본격적으로 교통, 직주근접, 학군, 편의시설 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입니다. 수도권에서 가장 가까운 경기도 경계선에 위치한 음성인데요. 중부고속도로가 있어 서울까지 한 시간 이동이 가능할 만큼 교통환경이 참 좋습니다. 그중 기업복합도시는 중부고속도로 평택제천고속도로 팔십이 번 국도, 이십일 번 국도의 사각라인 중심의 위치에 접근성이 참 좋습니다. 특히 단지 바로 앞 신규도로는 이십일 번 국도와 기업복합도시를 잇는 라인으로 도로가 개통되면 한층 빨라지는 교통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철도망도 살펴보면 케이티엑스 오송역 한 시간, 충북선 음성역 이십 분, 청주국제공항 사십 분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일자리도 중요한데요. 일자리가 풍부해야 인구가 증가하고 기반시설 또한 인구에 맞춰 발전하기 때문입니다. 기업 복합 도시 내 조성되는 중심 상업지구입니다. 이렇게 넓은 부지의 기업, 쇼핑, 문화시설을 다채롭게 조성해 입주민들이 편의시설을 가깝게 누릴 수 있다는 큰 장점과 상업용지 백 퍼센트 계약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직주 근접 주거 가치가 매우 높은 입지에 있으며 해당 현장 인근에는 산업단지가 다양해서 근로자의 배후 수요가 매우 많고 배후 주거지 입지가 바로 푸르지오 센터피크입니다. 수도권의 공장 총량제가 시행하면서 공장을 증설하거나 새로 지으려면 각종 규제로 인하여 수도권 밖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 현 상황입니다. 고속도로가 바로 연결되어 있고 수도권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 바로 음성과 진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음성기업 복합도시의 상업용지가 백 퍼센트 계약이 완료되었으며 여기에 반도체, 화장품, 바이오 등 첨단기업 위주로 쉰네 개 업체, 총 일만여 명이 입주 예정인 음성군 최대 규모의 첨단기업이 입주하는 음성기업 복합도시입니다. 이렇게 배후 수요가 많기 때문에 전세나 월세 등을 고려하여 투자하시기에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업 복합도시 외에도 음성군에는 수많은 대기업 및 중소기업 업체가 다수 입주해 있는데요. 씨제이푸드빌, 한화솔루션, 신세계푸드, 쿠팡 등 대기업 근로자 만 삼천여 명, 개별 입지 공장 약 이만여 명 등 음성군의 인구가 뚜렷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투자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주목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기업 복합도시와 비슷한 규모로 출발한 오창과학산단, 청주 테크노폴리스, 충주기업 도시들은 억대 프리미엄 형성되어 직주 근접의 프리미엄을 제대로 누렸는데요. 오창과학산업단지 한신더휴 센트럴파크 아파트는 십구 년 삼월에 약 삼억 원이었으나 이십이 년 오월 기준 오억 팔천만 원의 실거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청주 테크노폴리스 푸르지오도 마찬가지인데요. 십구 년 오월 삼억 삼천만 원에 입주했으나 이십이 년 오월 기준 오억 구천만 원의 실거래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기업 복합 도시들은 직주 근접이 뛰어나 대기업의 직원들이 유입되고 미니 신도시급 규모로 발전하기 때문에 실거래로 증명이 되고 있는 점 확인됐습니다. 추가로 일군 브랜드는 추후 비슷한 시기에 입주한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무조건 프리미엄이 붙기 때문에 푸르지오 일군 브랜드는 가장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푸르지오 센터피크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학군입니다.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 바로 옆 학교 부지에 설립될 초등학교가 예정이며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안심 통학권이라 마음이 놓이는 입지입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께는 선호도가 높을 수밖에 없으며 투자하시더라도 학군이 든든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집값 걱정 없습니다. 또 단지 가까운 곳에 어린이공원과 체육공원 조성도 예정되어 있으며 도보거리에 원지형 보존녹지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몸도 마음도 건강한 여유로운 일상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조망과 채광, 통풍을 극대화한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를 했으며 우리 풍경, 힐링 포레스트, 어린이 놀이터 등 입주민 힐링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입주민 편의시설로 피트니스 클럽, 골프클럽, 독서실, 다함께 돌봄센터 등 단지 내에서 원스톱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팔십사 A 타입과 팔십사 B 타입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